어제는 하나님을 제가 아주 깊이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의외에서부터 시작됐는데 이런 거였습니다. 어제 우리 말씀 새벽에 예배 드릴 때 다 그런 건 아닌데 어제는 유난히 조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laughs> 유난히 어제 많았어요. 아니, 내 얘기 하시나 보다. 아, 어떡하나. 아니요. 다른 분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는 유난히 조시는 분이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 다 뒤통수만 보시니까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조, 조시는 것도 이제 좀 돌아보셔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조시는 분은 안 계세요. <laughs> 딱 뒤에서 보면 조시는지 안, 안 조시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어제는 그랬어요. 어제는 유난히 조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도 제 마음에 막 주여 아버지 이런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제는 뭐 나름대로 막 이제 여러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전하다가 막 볼륨도 막 크게도 하고 <laughs> 그랬어요. 그런데 그리고 이제 앉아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건 그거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투덜거리는 거예요. <laughs> 이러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요, 다른 얘기 아무 말 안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뭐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그냥 혼자 이러면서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이제 방언으로 또 막 이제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끝날 쯤 됐는데 하나님이 저한테요, 제가 옛날에 예배 시간에 졸았던 장면을 막 보여주신 거죠. <laughs> 주여. 제가 예전에, 제가 예전에, 어, 부교역자 할 때, 그때는 새벽기도 총진군이라는 걸 했어요. 그 새벽기도 총진군을 하면 세 시에 일어나서 차량 운행을 시작해서 새벽에 삼 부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게 막 그냥 그러니까 이제 대학원 수업이 저녁에 있는 때도 있, 있는데 저녁에 대학원 수업을 마치면 열 시 십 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랴부랴 와가지고 씻고 또 뭐라도 이렇게 뭐 리포트라도 해야 되고 뭐 이러면 뭐 어떻게 하다 보면 열두 시고 뭐 한 시예요. 한 시가 지나서 자고 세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루만 그러는 게 아니라 새벽기도 청진군 이십일 일 동안 하는 동안에 거의 절반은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운행을 막 졸면서 하기도 하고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이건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견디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렇게. 근데 하나님이 어쩜 저는 저를 못 보잖아요. 근데 어제 앉아서 이제 기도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졸고 있는 장면을 다른 앞에서 보는 장면처럼 제 눈에 펼쳐지는 거 있죠. <laughs> 주여. 안 자는 척 하면서 <laughs> 졸고 있는 저를 제가 앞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이런 감동이 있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할 거 없다. <laughs> 제가 어제 그 상한 마음이 부끄러움으로 싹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어제 기분 좋게 기도 끝나고 일어났어요. 왜요? 남의 이야기할 게 없다고 하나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셨으니까 남의 이야기할 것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가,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으시지 네가 뭔데 그냥 뭐 이러냐 저러냐 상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냐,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느껴요. 얼마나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오셨는지를 제가 조금 알거든요. 그런데도 알면서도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 거죠. 근데 제가 마음이 상했던 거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님이 너나 잘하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정신 차렸습니다. <laughs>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가 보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느끼는 것으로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섭섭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고 답답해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마음에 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알면서도 머리로는 아는데 상황이 펼쳐지면 또 넘어지는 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아니요, 저의 연약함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사는지를 거기에 관심이 있으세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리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 기쁨에 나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기쁨은 내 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알게 될 때, 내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그 기쁨으로 충만하시는 마음을 내가 뭐 하는 거예요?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 기쁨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있는 기쁨을 내가 막 캐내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내가 순종하는 자리에, 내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선포하는 그 자리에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셔서 하나님의 기쁨을 내 안에 만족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기뻐하는 삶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 기쁨을 누린다는 것은요, 내가 내 안에서 캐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내가 순종의 태도로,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쁨이 참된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고, 내가 눈에 보여지는 것을 내 기쁨으로 오해하게 되고, 내가 느끼는 것을 나의 즐거움으로 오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 내 기쁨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윗이 그의 믿음의 삶에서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오 절 말씀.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적이 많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내가 헤아려 볼 때에 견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나, 나의 순종을 통하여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하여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자리에 하나님이 그 기도와 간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 일이 너무나도 많아서 셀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한 말입니까? 다윗이 한 고백이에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종했더니, 감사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했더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라고 선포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모두 책임져 주셔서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이 응답이 셀 수가 없이 많고 그 기적이 헤아릴 수 없이 많다라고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 말씀 보십시오. 팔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겼다는 거예요. 내가 순종하기를 즐겼고, 내가 감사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을 즐겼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을 즐겁게 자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내 심중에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는 자리에서 반드시 응답하시는구나, 반드시 일하시는구나, 반드시 그 열매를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나타내신다는 것을 경험한 거죠. 우리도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살아계시다는 것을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넘어질 때 있어요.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하다가 포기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를 구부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내 모든 삶의 자리에서 범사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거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대하는 것이죠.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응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그 모든 기도와 간구를, 순종을 하나님이 그 선포를 책임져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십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십 절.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지금 계속 동일하게 말씀하는 게 뭡니까? 그 심중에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 내 심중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숨기지 아니하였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계시는 주님의 뜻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회중 가운데 하나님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감사와 순종의 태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다. 그것을 다 헤아릴 수도 없다. 그것을 그 많은 기적을 다 꼽을 수가 없다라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그냥 한 일이 없습니다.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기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눈앞에 보이는 것, 그거 눈 질끈 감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의 눈을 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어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기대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기적을 내 앞에 펼쳐주셨고 헤아릴 수 없는, 손으로 꼽을 수 없는 그 은혜를, 기쁨을 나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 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위대하시게, 그 위대하심으로 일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내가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넘어질지라도 때로는 자빠질지라도 우리 주님 한 분 바라보는 믿음, 주님이 그 마음 가운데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 선포하는 우리의 순종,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주님이 오늘도 만족시켜 주십니다. 오늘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노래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그 기뻐하심에, 그 즐거움에 참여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입술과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우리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들을 위하여 기도할 책임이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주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토요일, 주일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가 있는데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수고나 열심이 아니라 우리 성령님의 지혜를 가지고 성령님의 열심을 따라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실버처치를 통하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온맘 방문 요양센터를 통하여 주님 일하실 때에 주여 주의 능력을 드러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환우들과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름 불러가며 기도할 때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주님께 아뢰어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앞에 아뢰어 드릴 때 하나님을 위하여 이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사용될 수 있도록 지혜로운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의심 없이 믿음으로 선포하는 기도를 주님께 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전도의 대상자들을 위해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